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시간에는 기독론 83번 창조 목적의 완성으로 본 인간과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조 이상을 완성한 인간과 예수님과는 어떠한 차이가 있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성한 인간은 창조 목적을 두고 보면은 마태복음 5장 48절이죠. 하나님과 같은 신성을 가진 가치적인 존재입니다. 네, 하나님의 성품을 지닌 그런 가치를 지닌 존재입니다. 완성한 인간은 천주에 있어서는 유일무이한 존재입니다. 네, 그렇죠. 누구도 천생천하 유아독존이란 말씀과 같이 완성한 인간은 천주적인 가치를 지닙니다. 네, 천주를 총합한 실제상이죠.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신성을 지니고 유일무이하며 천주적인 존재이다. 가치를 지닌다. 창조 이상을 실현한 인간의 가치보다 더 큰 가치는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명성이나 부나 권력이나 지식, 자기만을 중심한 목적의 추구는 참된 인간의 가치를 만들지는 못합니다. 네, 하늘 부모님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신성을 지니고 유일무이한 천주적인 존재를 가치를 지녀야 되죠. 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가치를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지니신 가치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위에서 열거한 바와 같은 창조 이상을 완성한 남성이 지니는 가치 이상의 것을 가질 수는 없으신 것입니다. 네, 그렇죠. 하나님의 신성을 지니시고 유일무이하시며 천주적 가치를 지닌다. 오늘날의 기독교인들의 신앙에는 예수님의 신성, 하나님의 성품이 강조되어서 하나님 자신이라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창조 이상을 완성한 인간으로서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완전히 일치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네, 그렇습니다. 예, 완성한 인간으로서의 예수님이시죠. 원리가 예수님을 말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창조 목적을 완성한 하나의 인간이다 라고 주장한다고 해서 예수님의 가치를 추고도 격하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보십시오. 다만 창조 원리에는 완성한 창조 본연의 인간의 가치를 예수님의 가치와 동등한 입장으로 끌어올리는 것뿐입니다. 네, 창조 이상 완성한 인간이 바로 예수님과 같은 가치를 지닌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하나님의 심정을 채우라며 하나님이 거할 수 있는 집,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지며, 네, 예수님께서는 어디까지나 창조 목적을 완성한 인간이라는 것을 논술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을 입증할 수 있는 성서적 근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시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재자도 한 분뿐이시니 그분이 바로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의 말씀입니다. 네, 바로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이시다. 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부활하신 예수님 중보자로서 역할과 성신의 역할로서 우리들은 거듭나고 부활을 받게 되죠. 거듭난 우리 성도들인 것입니다. 네, 한 사람이 순종치 않음으로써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아담을 칭한 것이죠. 네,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될 것이다. 예, 예수님을 칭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9절의 말씀입니다. 죽음이 한 사람을 통해서 온 것처럼 죽은 사람의 부활도 다시 사는 것도 한 사람을 통해서 왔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정의로 심판할 날을 정하시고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사도행전의 기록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러한 성구를 보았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바로 인간이심을 쉽게 알 수 있는 것이죠. 네, 본연의 사명, 구원의 완성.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참 부모가 되셔야 할 인간으로 오셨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신부와 통해서 참부모가 되셔서 인간을 거듭나게 하시는, 타락 인간을 구원하시는 것이었죠. 선택적 삼위 영적 구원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부활하신 예수님과 성신과 더불어서 영적인 부활을 일게 했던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83번 창조 목적의 완성을 본 인간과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